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새벽기도 성경 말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이었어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다. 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29절 기도하실 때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30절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31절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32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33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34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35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36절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이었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다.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녀로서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